고양이는 나이를 잘 안 먹어요. 그냥 느긋해질 뿐이죠. 정말 그럴까요? 사실 고양이도 서서히 그리고 조용히 늙어갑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보호자들이 그 신호를 그냥 귀엽다고 넘겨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죠. 지금 당신의 고양이가 더 많이 자고 점프를 피하고 밥을 남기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몸속에서 시작된 진짜 변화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알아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진짜 문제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수의사로서 저만 알고 싶었던 노령묘의 숨겨진 신호들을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삶의 질을 바꾸는 결정적인 인사이트를 얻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떤 행동 하나가 다른 모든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는 것도요. 관절 통증. 노령의 고양이는 사람처럼 관절염을 겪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갑자기 예전처럼 창틀로 점프하지 않고 소파에 올라가려다 중간에 멈칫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앉아있는 자세도 이상해 보일 수 있고 다리를 절뚝이기도 하죠. 어, 얘 어디 다쳤나? 싶지만 사실은 조용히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땐 움직임을 유심히 살펴야 해요. 예전엔 장난감을 쫓아다니던 고양이가 이제는 소리만 듣고 가만히 있다면 그건 몸이 불편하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엔 더 심해져요. 마치 어르신들이 추운 날 무릎을 움켜쥐듯이요. 집 안 곳곳에 따뜻한 패드나 부드러운 매트를 놓는 것만으로도 고양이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어요. 만약 우리 집 고양이는 나이도 많은데 멀쩡해요 라고 생각했다면 조심하세요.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아픔을 숨기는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관절 통증이 꽤 심해졌을 때에서야 티가 나요. 살짝 절뚝이거나 특정 자세만 고집하거나 아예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면 이미 오래 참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관절이 불편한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또 다른 행동이 있어요. 점프보다 경사로. 관절이 불편해진 고양이들은 예전처럼 휙 하고 점프하지 않아요. 왜냐면 뛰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되거든요. 특히 식탁, 창틀, 침대처럼 자주 오르내리던 곳도 꺼리게 돼요. 왜 갑자기 바닥에서만 있지? 라고 느낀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일지 몰라요. 이럴 땐 환경을 바꿔줘야 해요. 예를 들어 침대 옆에 작고 튼튼한 경사로를 하나 놓아보세요. 아니면 계단식 스툴도 좋아요. 이런 사소한 변화가 고양이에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자유를 주는 거예요. 한번 해보면 바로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할머니 댁에 있던 목욕탕 발판이 딱 맞는 사이즈라 실제로 그렇게 쓰는 보호자도 있어요. 게다가 고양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장소에 집착하죠. 좋아하던 햇살 드는 창틀에 못 올라가게 되면 기분까지 처질 수 있어요.
그냥 저기 올려주면 되잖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스스로 가는 것과 안아 올려지는 건 큰 차이가 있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점프 대신 경사를 선호하는 아이들에겐 또 다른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해요. 스스로를 덜 씻는 고양이, 원래 고양이는 깔끔쟁이잖아요. 하루 종일 혀로 털을 정리하고 냄새 나는 걸 싫어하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그 습관이 뚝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어라, 왜 이렇게 털이 뭉쳐있지? 싶다면 관절이나 근육이 불편해서 씻는 동작이 힘들어진 걸 수도 있어요. 등 쪽이나 엉덩이 근처 또는 배 부분에 털이 엉켜 있다면 특히 주의해야 해요. 이런 부분은 고양이가 혀로 닦기 어려운데 유연성이 떨어진 노령묘에겐 거의 불가능해져요. 이럴 땐 부드러운 브러쉬로 매일 살짝씩 빗겨주는 게 큰 도움이 돼요. 마치 우리가 아픈 날엔 누군가 대신 머리를 감겨주는 것처럼요. 또 하나 지나치게 지저분한 모습은 감정 상태와도 연결돼요. 스스로를 돌보지 않는 건 우울감의 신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진료 중에 털 상태만 봐도 이 아이 요즘 기분이 많이 가라앉았구나 라고 느낄 때가 많아요. 그리고 씻는 걸 포기하는 아이들이 보이는 또 다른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잠이 늘고 에너지는 줄고 우리 고양이 요즘 너무 잘 자요. 노곤노곤한 게 귀엽긴 한데 혹시 아픈 걸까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에요. 사실 노령묘에게 수면은 일종의 회피이자 치유예요. 예전엔 아침부터 저녁까지 뛰놀던 아이가 하루 종일 따뜻한 이불 위에서 꾸벅꾸벅 조는 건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몸이 필요로 하는 휴식이죠. 활동량이 줄어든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변화의 속도예요. 갑자기 장난감을 무시하거나 평소 즐기던 레이저 포인터에도 반응이 없다면 뭔가 불편한 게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관절 통증, 근육 약화, 혹은 단순한 피로 누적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쿠션이 좋은 침대나 온열 방석을 마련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노령묘에게 가장 적절한 활동은 부드럽고 짧은 놀이예요. 예를 들어 긴 리본을 천천히 흔들어주거나 캣닙을 담은 봉제 장난감을 눕힌 채 건드려 보게 하면 자극은 주되 부담은 줄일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에너지가 줄어드는 것과 동시에 또 다른 변화가 조용히 진행되기 시작해요. 식욕 감소와 안정된 체중. 고양이가 나이 들면 예전처럼 허겁지겁 먹지 않아요. 하루 종일 사료 그릇 근처에도 안 가는 날이 생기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살은 잘 안 빠지기도 해요. 이건 신진대사가 느려진 탓이에요. 마치 우리 부모님 세대가 예전엔 뭘 먹어도 살이 안 쪘는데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식욕이 줄어드는 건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갑자기 뚝 하고 먹지 않게 되면 반드시 점검이 필요해요. 잇몸 통증, 장 기능 저하, 신장 질환 같은 질병의 전조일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한 보호자분은 입맛이 없나 봐요 라고만 생각했는데 검진 후 만성 신장병이 발견됐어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살리는 순간이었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나이가 든 고양이에겐 사료의 향이 정말 중요해요. 따뜻한 물을 살짝 부어 향을 살려주는 것만으로도 식욕이 살아날 수 있어요. 마치 김치찌개가 식었을 땐 입맛이 없지만 끓는 소리와 냄새만으로도 군침이 돌듯이요. 그런데요, 식욕이 줄고 입맛이 예민해지는 이 시기, 감지하기 어려운 또 다른 변화도 조용히 진행됩니다. 감각의 둔화. 고양이는 기본적으로 예민한 동물이에요. 작은 소리에도 귀를 쫑긋 세우고 아주 미세한 움직임도 포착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민감함이 서서히 무뎌져요. 누가 방문을 열어도 예전처럼 깜짝 놀라지 않고 이름을 불러도 못 들은 척하는 일이 많아지죠. 실제로는 못 들은 걸 수도 있어요. 보호자분 중엔 이제 성격이 느긋해졌나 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사실은 청력이 약해졌거나 시야가 흐려진 걸 감지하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고양이는 불편함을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보호자가 먼저 눈치채는 게 정말 중요해요. 특히 낮은 목소리로 부르면 반응이 없는 경우엔 꼭 청력 검진을 추천드려요. 또한 조명 밝기가 중요한 시점이기도 해요. 어두운 곳에서는 낯선 공간처럼 느껴질 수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 고양이가 자주 지나는 통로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런 감각의 둔화는 외형적인 변화로도 살짝 드러나기 시작하죠. 흐려진 눈동자. 고양이의 눈을 들여다보면 가끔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보일 때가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든 아이들일수록 그런 변화가 눈에 띄죠. 보호자 입장에선 혹시 실명인가요? 하고 걱정이 앞설 수 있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건 렌즈 경화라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일 가능성이 높아요. 렌즈 경화는 사람의 노안과 비슷해요. 가까운 게 살짝 흐려질 수 있지만 전체 시력엔 큰 영향을 주지 않죠. 대부분 치료가 필요 없고 단지 나이 들었다는 하나의 신호일 뿐이에요. 물론 백내장과 구분은 해야 해요. 빛에 민감해하거나 가구에 자주 부딪힌다면 그땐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아요. 눈이 뿌옇다고 해서 무조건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보호자의 관찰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시점이에요. 눈빛이 전보다 무디거나 카메라 플래시에 유난히 반응한다면 그게 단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시선이 멍하거나 흐려지기 시작할 때 또 한 가지 행동 변화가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장실 실수와 모래통 문제. 고양이가 화장실을 놓치는 건 많은 보호자들에게 큰 스트레스죠. 특히 평소엔 깔끔하게 사용하던 아이가 갑자기 바닥에 실수하기 시작하면 혹시 심술 부리는 건가 하고 오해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노령묘의 경우 이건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 모래통 벽이 너무 높아서 다리를 들고 들어가는 게 힘들어진 걸 수도 있어요. 관절이 불편하거나 반사신경이 느려진 고양이에게 높은 모래통은 불가능한 장애물이에요. 그래서 요즘엔 입구 낮은 고양이 화장실이 따로 나와요. 이런 제품 하나로 문제 행동이 싹 사라지는 경우도 많아요. 또한 실내 여러 장소에 작은 모래통을 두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잠자리 근처나 자주 쉬는 공간 옆에 비치해두면 훨씬 접근이 쉬워져요. 마치 우리도 화장실이 너무 멀면 참다 포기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고양이가 화장실을 피하는 이유, 그게 단순한 이동 문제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치아 문제. 고양이는 치아가 튼튼하니까 별 걱정 없겠지? 라는 생각 정말 많은 보호자들이 해요. 하지만 실제로는 5살이 넘은 고양이의 절반 이상이 치주 질환을 겪고 있어요. 특히 노령묘는 통증을 말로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보호자가 눈치를 못 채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죠. 먹는 속도가 느려졌거나 씹던 사료를 갑자기 뱉는다면 잇몸이 붓거나 통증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치아를 확인해보면 노란 치석이 끼어 있거나 심하면 이가 빠지기도 해요. 이럴 땐 동물병원에서 스케일링을 받고 평소엔 이가 부드럽게 닿는 전용 간식이나 장난감을 제공하는 게 좋아요. 특히 dental 젤리형 스낵은 입 냄새도 줄이고 잇몸 건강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기적인 구강 검진이에요. 마치 우리가 6개월마다 치과를 가는 것처럼요. 평소엔 멀쩡해 보여도 안을 들여다보면 꽤 진행된 문제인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요, 고양이의 몸이 이처럼 천천히 조용히 변화하는 과정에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또 다른 진실이 숨어 있어요.